능력 있는 단원이 필요하다. 와일드리프트와 길드전은
전 세계에 알려라! 알려라!
아, 수빈님.
어우, 덥다. 네.
아, 너무 더워요.
아, 어디서 이런 게 날아왔어요.
뭐야?
깃털이. 비둘기가 있는지.
혼자 잡아먹었어요?
아니요.
아, 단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바람이 이쪽으로 불고 있군. 아, 우리가 해운대에 왔어.
예.
지금 딱 봐도 이제 사람들이 많은데
이제 우리 단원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열심히 해보자고.
돼지국밥은 언제 먹어요, 근데? 몰라요?
이 날씨에 돼지국밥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밀면?
<laughs> 밀면 괜찮아요.
밀면?
소바?
지금 먹는 얘기 할 때가 아닌 거 알지?
아, 예, 예. 일단은 그러면은 윤수빈 아나운서 저쪽 가시고 제가 이쪽 볼까요?
네. 아, 찢어져서?
예.
그럼 누가 더 많이 찾아오나?
근데 우리 질 것 같아.
<laughs>
확실히. 오케이, 그러면 일단 한번 더 찢어져 보자.
네.
축지법 쓰실 거예요?
아니.
아, 그죠? 예. 단장님, 혹시 썬팅 오일 있으세요? 식용유도 괜찮아요. 좀 필요해 보이는데 식용유?
죽은 거 아니야?
올리브유라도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저기요, 살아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이분 그분인데?
와, 자이언티님, 와, 와.
그 요새 굉장히 그 사랑받고 계신 분 아닙니까?
아, 그 여심 폭격기. 그 여심 폭격기.
오, 여기 웬일로 오셨어요?
예.
일도 많고 해가지고 고향에서 비타민 D 좀 충전하려고.
예. 아, 여기가 고향이세요?
아니요?
아, 예, 제 집입니다.
잠시 저희랑 얘기 좀 하실까요? 벙님은 저기 게임은 안 하세요?
게임 좋아하죠? 롤밖에 안 해요, 저는.
아, 그래?
롤에 미친놈이에요, 제가. 시즌 4부터 했으니까 거의 뭐
그 와일드리프트라고 알죠?
알긴 아는데 PVP에 두 판 해봤는데 너무 시시하더라고요. 그래서 껐어요.
근데 솔직히 PVP 두 판 정도는 AI랑 붙는 거 알죠?
아, 그래요?
아직 안 해봤네.
뭐 본사에서 나오셨어요?
나는 근데 이런 인재가 있으면 좋겠어.
아, 절 그 단에 넣어.
네, 여기.
제가 스케줄도 솔직히 요즘 바쁘고, 예, 그래가지고.
네.
뭐 하세요?
아, 오셨네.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어, 오셨어요.
네.
여기 계셨구나.
저희 단원 윤수빈 아나운서. 네.
아, 안녕하세요.
진짜 진짜 팬이에요, 저.
<laughs>
진짜 LCK 다 봐가지고 아나운서 멘트 다 외워요, 진짜로.
아, 진짜요? 진짜요?
예.
단장님, 부단장님, 저는 마케팅팀.
저도 마케팅팀 들어갈게요. 저 원래 들어가려고 했거든요, 여기.
아, 진짜요? 지금
와리를 제가 진짜 좋아해가지고.
안 들어온다며.
예?
안 들어온다며.
아, 제가 와일드리프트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저는 어제도 계속 했거든요.
저. 아, 진짜요?
예, 터닝하면서도 와일드리프트 하고 있었어요.
아, <laughs> 진짜요?
예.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마케팅부 팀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제가 팀장이에요.
아, 그럼 팀원 하죠, 뭐.
아, 네.
괜찮아요.
지금 둘이 뭐해?
진짜요?
지금 둘이 뭐 하는데?
사내 연애 방. 아, 부단장님 죄송합니다. 아,
아,
말이 너무 빨라가지고 뭐 대단히 뭐 할 말이 많나 보네.
저희 단원이 아무나 될 수가 없어요.
예, 제 뭐든 다 가입비라도 내겠습니다.
테스트가 있어야 돼요.
아, 예. 그래서 테스트 순이구나. 닉값 잘하시네. 예.
뭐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지금?
저랑 대결합시다. 부산이잖아요, 단장님. 밀면 먹어야지.
먹방 대결?
예.
제가 어디 가서 지진 않거든요, 절대로.
다 면 도둑이었거든요.
면은 진짜 져본 적이 없어요. 이게 제가 부단장인 거죠?
예.
오.
네?
최고죠. 최고의 단원, 최고의 부단장. 제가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근데 좀 입 크기 자체가 비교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많이 넣으시는 것 치고는 그렇게 빠르진 않으신 것 같아요.
얘도 공격적이시네, 이분이 생각보다. 계란 맛있겠다.
그럼 나중에 노른자 녹여서 먹어야 돼요.
아,
국물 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
저 감명 받았어요, 방금. 와, 노른자 국물에? 와, 맛잘알이네.
대결도 대결인데 맛있네요.
이게 대결이 아니라 좀 그냥 식사하는 거 보고 있는 느낌?
네. 네. 네.
이 사람도 별로 지금 승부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
네.
제가 좀 대화를 나눠보니까 대화가 되는 분이네요. 네.
그러니까 나쁜 사람 아니었네.
그러니까 사람이 밥을 먹으면 예민한 것도 없어진다니까.
네.
그러니까
맞아.
그러면은 그냥 가입하고,
예.
아, 여기 맛있다. 여기 맛집이네.
네, 그러니까요.
저희 어디 갈까요, 이제?
벡스코에서 오늘 롤케스트라 하잖아요.
네.
나 먼저 가있을게.
에? 아유, 큰일 났네. 이거 저희 짐 싸야 돼요, 지금.
왜요?
아유.
뭐 진짜 가? 단장 자르면 안 돼요?
예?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뭐?
저 축지법 쓰신 거예요, 축지법.
아, 맞춰줘야 돼? 아, 축지법이요?
예. 아, 단장님 벌써 와 계시네.
아,
단장님, 언제 오셨어요? 아, 저 좀 타는 냄새 나는데? 고무 타는 냄새 안 나요?
네. 네.
난
응. 어?
이렇게 딱 되셨네.
아유, 제가 또 그럴 줄 알고.
네.
익숙하네, 익숙해.
예.
준비해 오셨죠?
아, 그럼요.
네.
예.
한두 번 있는 일이 아니잖아.
아,
네.
뭐 하시는데요?
축지법 하셔가지고 열 때문에 지금 고무가 녹았어요. 예? 아우, 뜨거워. 아우, 뜨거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가위로
아, 맞아.
위험해.
자른 것 같은데?
아, 네.
아, 아니야.
거의 캐넨이네요.
<laughs>
그럼요.
뭐 받아주는 건가? 사회생활을 좀 하시네?
아우, 아이고 대단하다. 와, 역시 축지법 역시
아, 역시. 예. 일단 저희 벡스코 왔어요. 은근히 또 코스프레 하는 분들이 보여요.
네.
예. 저도 지금 코스프레 한 건데. 네가 사는 거라면 나도 끼지.
오, 진짜.
똑같다. 아, 와, 완벽하다. 아, 캐릭터 겹치네.
예.
아,
아니야, 약간 탐켄치 쪽이고 약간 그라가스 쪽.
아유.
저는 사람인 거죠, 아직?
두꺼비. 예. 그래서 좋아요. 그래서 좋아요.
단원 모집하러 가자.
다른 모습도 하는구나.
네.
아, 예.
갑시다.
사랑 찾지 말고, 예.
예.
네, 단원 찾으러 갑시다.
단원 찾아야 단원.
예.
이런 데 꽂아볼까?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아, 몰라요. 제가 할게요. 아, 여기 앉아 계세요. 예.
아니, 제자리였어요, 또?
아, 예, 앉아 계세요. 예, 앉아 계세요. 예.
단장님 오셨어요. 예, 예.
오셨네. 아, 안녕하세요.
아, 예, 단장님. 아니, 일을 너무 안 하더라고요.
어? 지금 제가 다 했는데?
아, 진짜로?
아니, 뭐 사내연애하고, 뭐 저기 윤수빈 아나운서 안 치고.
아, 저 연애하는데 끼지 마세요.
연애함?
아, 죄송한데 저 얼굴 봐요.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진짜 사람이 많아요. 단원 정말 많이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100명 모으지 않을까요?
아니, 저기.
어, 뭐야?
네 얼굴에 덩크를 꽂아주마!
뭐야? 다리우스 아니야? <laughs> 왜 진짜 다리우스다. 하승진님 아니에요?
네.
저희 단장님이세요?
아, 예, 제가 단장이에요.
안녕하세요.
하승진님 여기 어쩐 일로 오셨어요? 이거 다리우스 아니에요, 이거?
애들이 있다 보니까 알바로 열심히 살아야 되잖아.
저희는 와일드리프트 알리는 길드단이거든요.
아, 진짜요? 아, 너무 팬이에요. 저 들어가고 싶어요.
테스트를 근데 보시긴 하셔야 되거든요.
테스트가 있어요?
모바일 게임은 손가락 힘이 되게 중요하지 않아요?
지구력이 중요하죠.
네.
사실 오랫동안 이 게임을 할 수 있으려면은.
엄지손가락 힘 누구보다 자신 있죠?
엄지 씨름 이런 거 해볼까요?
단장님 한번 보여주시죠.
단장님 보여주세요. 저희 너무 많이 했다.
네, 제 단장님 한번.
저희가 다 만들었어요.
네.
네.
앉아가지고 축지법만 쓰시고.
아, 제가 이래도 되나? 자존심 상하실까봐 제가 못하겠네요.
해보실까요?
그냥 가입해도 될 것 같은데 같지 않아요?
근데
아, 일단 저 엄지손가락 좀 힘이 좋은 거 어필하고 싶어요.
한번 해보시죠, 일단.
한번 해보시죠.
너무 고사리 손 아니세요?
원래
잠깐만.
단장 손 부러져요, 단장님.
살살, 살살.
네.
오케이, 오케이.
예.
아니, 눈빛이 너무 무서워.
편하게 해, 이 새끼. 편하게 하라고. 갑니다.
자, 시작!
네, 갑니다. 갑니다.
시작! 잠깐만, 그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잠깐만.
버튼 아니에요. 그만 누르세요.
아니잖아요.
아니, 저 약간 지금 졸았어요, 지금. 지금 고향 생각 하다가.
아, 고등학생 같아졌어요.
아, 고향 생각.
네.
뇌지컬 봅시다. 안 되겠다.
피지컬로는 못 이기니까.
그러면 일단 윤수빈님이랑 1대1로 뇌지컬 싸움 한번 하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자, 챔피언 이름은 네 글자예요. 자, 제가 챔피언의 특징을 말하면 챔피언의 이름을 먼저 말하는 사람이
오케이. 나 짰지? 미리 지금 미리 짠 거 아니야? 미리 얘기해주고?
앞에 아무도 없어요. 저희 지금 사람들밖에 없는데 뭐.
우리끼리
짠 거 치고는 지금 생각이 <laughs> 너무 안 나요.
오케이, 오케이.
자, 와리 세 글자 챔피언 5개. 5, 4, 3, 2, 1, 땡!
세 글자? 네 글자라면서요. 너무
아까 네 글자라고 갑자기 세 글자, 갑자기 세 글자가 되는 거야, 왜?
죄송해요.
세 글자?
세 글자 뭐 있어?
세 글자.
5, 4,
세 글자? 와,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진짜 생각 안 난다.
신입 단원으로서 제가 기강 한번 세게 잡을게요.
오케이, 좋아요. Let's go.
오! 신드라, 나서스, 카직스, 카서스, 탐켄치.
4, 없고요.
정답. 야스오, 아무무, 징크스, 카직스, 나서스.
4, 3, 2, 1.
야!
와!
와!
이게 진정한 입단이다.
브레인, 브레인.
이게 우리의 단원이다.
그래도 막 기쁨의 세레모니 이런 거 없나요?
해운대 바닷가에서 옷 벗고 춤췄어요?
그죠?
해야죠. 네, 해야죠. 호가이 원해요? 다리우스 하승진한테 호가이 원해?
예?
원하면 소리 질러! 너 뭐 하는 거야?
아!
아들, 아빠 이렇게 열심히 산다.
떠도는 저 단원들을 더 모집해보자. 이제.
일단 뭐 저희 둘이 가볼까요?
와리길드단에 정말 딱 어울리는 그런 사람 제가 딱 끌고 오겠습니다. 끌고 오겠습니다. 아니고 오겠습니다. 예, 모시겠습니다.
모셔오겠습니다. <laughs> 끌고 오면 안 돼요. 예, 가시죠, 가시죠.
예, 가셔.
와, 와, 뭐야? 와.
다리우스야. 나 이지가 없나? 뭔가 섞이는 것 같아요? 와일드리프트 좋아하는 사람 소리 질러! 예! 오케이, 우리 지금 와리 길드단 모집하고 있어. 정말 재밌게 와일드리프트 같이 할 사람.
예!
일로와.
티어 어떻게 돼요, 티어?
얼랭이요.
언랭?
언랭이야?
에너지만 있는데?
아, 일단 기다려봐. 아, 실버 이상.
<laughs> 자, 실버 이상 손 들어보세요. 다이아 2?
다이아 2? 물어보자.
오, 나와보세요. 오? 다이아 2. 일단 오케이. 머리 안 무거우세요? <laughs>
혹시 와일드리프트 하세요?
네. 장인 초대석 나오실라 했대요.
이 두 분 데려갑시다. 네.
네, 가시죠. 아, 근데 진짜 사람 진짜 많네요. 네.
와, 진짜 와일드리프트 인기가 엄청나네요.
와, 마스터이다.
마토이다, 마토이! 마토이야! 와! 우와! 대박!
완벽한 일격!
대박! 이야, 잘해, 잘해. 자이언티가 와 있네. 자이언티가 와 있네.
혹시 나?
또 다른 나.
혹시 길드에 들어올 생각 없나?
이렇게까지?
진짜다. 진짜야, 진짜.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는?
뭐야. 가서 얘기합시다.
굉장히 독특한 조합일 수 있는데 두 분이 부자지간이세요.
혹시 티어가?
여기 다 어떻게 된 거예요? 티어가요?
표정은 진짜 실력만. 표정만큼.
단장님이 티어가 제일 높으시거든요.
가입 안 하고 싶으세요?
아, 예, 가입하고 싶어요. 예.
이거 찢으시면 안 돼요. 찢으시면 안 돼요. 부자지간이니까 이구동성 게임 가죠.
역시 테스터훈.
자, 아버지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챔피언. 하나, 둘, 셋.
아무.
아.
딱 암울한 이미지가 어울려요.
아버지 많이 외로우셔?
좀 혼자가 좋을 수도 있잖아요.
아까 사진 찍고 계셨는데 어머님이 게임에 열정적인 두 분입니다. 한 분은 와일드리프트 다이아 2tier까지.
와.
와일드리프트 그렇게 많이 하면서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컴퓨터랑 다르게 빨리 끝나고.
아, 그치.
맞아.
회전율.
맞지.
그거 드시는 거 아니에요? 드시는 거 아니에요?
네, 괜찮습니다.
입에 넣는 거 아닌데? 벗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와.
오, 뭐야, 훈남이야.
진짜 벗으시지 그러셨어요.
짜증나는 지금. 갑자기 반응이 왜 이래요?
그래서 어디서 오신 누구시고 몇 살이시고 가족관계 어떻게 되시고.
가족관계 왜 물어봐요?
단원이 아니라 남편을 구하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물어볼 때는 밥도 안 먹는다 그러던데.
인접성에는 아이디 아는 게 최고거든요.
네.
두 분 아이디 어떻게 되실까요?
저 정글 차이, 저 정글 차이.
아, 정글 차이.
어? 정글이세요?
저 정글을 잘해가지고 정글 차이.
아, 정글러예요?
원래는 다이아 2, 3 왔다 갔다 하다가.
제일 중요한 질문, 여자친구 있어요?
없습니다.
아, 불합격, 불합격. 안 돼. 못 들어와.
사내 연애 안 돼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신청서에 전화번호 쓰는 날.
윤수빈으로 삼행시. 윤.
윤수빈님.
수.
수줍음이 많은데 제가.
저도요.
빈말 아닌데 정말 이쁘세요.
나가. 나가.
저 진짜 어디 사는 누구신지 되게 궁금해요.
네.
저는 홍대 사는 홍대 또라이입니다.
홍대 스웩 느껴졌어.
이거 보러 지금 부산에 오신 거네요?
네, 지금 일주일째 치료 중입니다.
롤 티어는 어디세요?
롤 티어는 지금 브론즈. 와일드리프트를 해요. 그리고.
아, 진짜요?
네, 저 골드 1이에요.
우와! 보여주세요.
보시면은.
오, 진짜.
오, 진짜, 진짜.
근데 기본적으로 약간 좀 이런 비주얼이신 분들이 와일드리프트 좋아하시나 봐요?
난 일리가 있다고 본다.
어떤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아, 그냥 그림 그리고 춤춥니다.
아, 근데 저희 길드 단원 중에 춤에 또 일가견 있으신 분이 계시거든요.
아, 예, 그쵸.
이 대결을 한번.
아, 이렇게 들어온다고? <laughs>
그러면은 음악 제가 어울리는 음악으로 한번 틀어볼게요. 랜덤 플레이 댄스.
진짜 열심히 하고 수빈아.
지금 테스트 중인 거죠?
네.
네, 네.
아무나 들어올 수 없어요.
오!
야.
아주 에너지가 뛰어나구만.
전 에너지가 넘쳐서 지금 enough예요.
에너지로 삼행시.
네.
에라 모르겠다.
오!
너도 모르겠다.
오! 괜찮은데?
시.
지금 당장 와일드리프트야!
우리 단원들 열심히 뛰어준 덕분에 벌써 우리 단원들이 이렇게나 많이 모였다.
와.
내일 우리 단원들 정모가 있을 예정이다.
오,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지. 위치와 시간은 우리 부단장이 알려줄 테니까.
제가 연락할게요. 기대하세요.
밤으로 들었어요, 밤.
감.
내일 보자. 수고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재밌다.
오, 위험했다.
좀 서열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오, 오. 와, 사물놀이.
저 부담 안 할래요.
일단 더.
일로와, 일로와. 실력파 단원들을 좀 모집할 필요가 있다.
와일드리프트도 모르고 곽튜브도 모르고 연락처라도 받을 수 있어요.
와! 오! 오!
오, 좋아.
오! 오! 와!